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프렌즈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잘. 자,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당신은 행운합니다. 왜냐? 정말 저희가 케이 세븐을 죽이는 놈을 하나 잡아왔습니다. 희귀 매물이에요. 희귀 매물. 완전 풀옵션에 안에 색상이 베이지 시트로 정말 고급스러운 놈이죠. 자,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보시죠. 자, 기아 All New K 세븐 이 점 사 GDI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연식은 이천십육 년 이월에 등록이 됐고요. 주행거리 구만 칠천구백구십사, 뭐 구만 팔천 킬로미터라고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천 킬로미터 정도 안에 엔진 미션 에이에스 남아 있습니다. 자, 색상은 검정색, 변속기 오토, 연료는 가솔린, 배기량은 이천삼백오십구 씨씨, 차종은 대형 세단으로 들어가고요. 자, 여기서부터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이 차량이 처음에 놨던 신차가는 삼천구십만 원입니다. 여기 아무 옵션이 안 들어간 차량이죠. 여기에 이제 옵션이 들어갑니다. 자, 에이치유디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 백만 원, 크렐 사운드가 들어갑니다. 이게 백십오만 원, around view 시스템 팔십만 원, 파노라마 선루프 백십오만 원, driving safety 백구십오만 원, 스타일 옵션 구십오만 원, 컴포트 패키지 옵션 백만 원, 총 옵션만 팔백만 원. 팔백만 원을 추가하셔서 완전하게 풀옵션, 넣을 수 있는 옵션 다 넣은 겁니다. 완벽하게 끝까지 다 넣었어요. 그래서 총 출고가는 삼천팔백구십만 원에 출고를 하신 차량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입니다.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희귀하죠. 정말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게다가 저희가 현재 판매하는 금액 여기서 이천만 원 정도 뚝 잘립니다. 자, 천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광택 작업까지 끝마친 차량 저랑 같이 외관 둘러보시죠. 자, 본네트 좀 깨끗하고요. 앞에 그릴 라인과 요게 있으면 뭐라고요? 드라이빙 패키지죠. 드라이빙 세이프티 옵션, 앞차와의 간격 유지가 되죠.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 옵션, 스타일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와 함께 엘이디 fog lamp, 안개등이죠. 자, 운전석 앞쪽 휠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가 아, 한 팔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그리고 around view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카메라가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만 쭉 찍어주시면 깨끗하고요. 자, 썬팅도 이렇게 비칠 정도로 해놨기 때문에 뭐 애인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차 안에서 아주 좋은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요. 뒤칠 상태 깨끗합니다. 뒤쪽 타이어 tread는 거의 한 뭐 팔십, 칠십 남았습니다. 자, 보시면은 뒤쪽에 요건 뭐 묻은 거고요. 뒤쪽 테일 램프 깨끗하죠. 후방 감지 센서 옵션과 함께 후방 카메라.
열어주시면 적재 공간 꾹 넓죠? 열어주시면 이렇게 뭐가 또 있습니다. 이거 뭐야? 어, 발판이구나. 발판. 발판이 하나 더 있네요. 쓰세요. 자, 오른쪽 라인 보이시죠? 오른쪽 휀다, 뒷문, 앞문, 앞 휀다까지 깨끗하고요. 뒤휠 상태. 그리고 살짝 보여드리는 요, 요 느낌, 베이지 시트의 느낌. 저번에도 저희가 이제 베이지 시트 하나 보여드렸는데 바로 팔렸습니다. 정말 만족하시면서 출고하셨어요. 딱 그 예비 와이프분께서 같이 오셨었는데 와이프분이 딱 문 열고 차 보자마자 와, 차 너무 예쁘다고 정말 만족하시면서 가셨습니다. 자, 앞 휀다 그리고 앞휠까지 깨끗한 모습 보시고요. 자, 보네트 열어서 요놈의 엔진 소리 한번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그러면 시동 걸겠습니다. 자, 시동 한 번에 잘 걸렸고요. 가솔린이다 보니까 굉장히 조용하죠? 엔진 소리 외에 다른 잡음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저희 K seven 하, 딱 안에 타시니까 이 느낌 아시겠습니까? 좀 에어컨 좀 틀고 이 전체적인 베이지 시트를 느껴보세요. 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기 때문에 진짜 고급스럽죠. 와, 좋습니다. 좋아. 정말 잘 잡아왔습니다. 자, 이제 옵션 설명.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뒤쪽까지 깨끗하죠. 그리고 앞쪽에 이런 것도 비닐도 안 떼고 사용을 하셨어요. 선글라스 케이스, 안경집, 그리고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유보죠. 또 블랙박스도 있고요. 앞에 대시보드 커버도 놓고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깨끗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죠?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에이브리 모니터와 내비게이션 정품이죠. 그리고 옵션으로 들어갔던 짠 around view, 깨끗하죠, 화질. 그 위쪽에는 고급 라인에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auto dual 에어컨. 자, 그리고 아까 전에 백십오만 원이었나요? 요 크렐 사운드 시스템, 크렐이 들어갑니다. 씨디 플레이어와 블루투스. 자, 정품 에이브리 모니터, 내비게이션 및 버튼들, 유에스비 포트, aux 단자, 시거 잭은 두 개 닫아주시고 이렇게 쭉 눌러주시면 컵홀더가 두 개, 키는 스마트 키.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전방 카메라, 전방 감지 센서, 열선 핸들, 운전석, 조수석 둘 다 통풍이 있고요. 열선도 있죠. 통풍 틀어놓고 전자식 파킹과 함께 커튼 블라인드, driving mode, 스타트 버튼도 깨끗하죠.
통풍 틀어놓고 잠깐만요. 저를 찍어주시면, 자, 운전석 조수석엔 둘 다 전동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자, 앞쪽에는 계기판이 멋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헤드라인 쭉 보시면 오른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앞차의 간격 유지 딱 눌러주시고, 왼쪽에는 스티어링 휠 리모컨, 헤드라인도 가죽 벗겨짐 없이 깨끗하고요. 레인 센서, auto rain sensor, auto light, 그리고 전동 스티어링 휠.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차선 이탈 경보와 후측방 경보도 들어가죠. 그리고 컴포트 시트를 넣으셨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에는 이렇게 walk-in도 있습니다. 자, 이제 절 찍어주시면 저랑 같이 이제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요. 아, 통풍 시원하다. 자, 보시면은 시트 상태 깨끗하죠? 운전석, 조수석 마찬가지로 베이지 시트 아주 깨끗하고요. 발판도 아까 순정 발판은 트렁크 쪽에 있었고 싸제로 코일 발판 해놓으셨습니다. 뒤쪽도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컨트롤러도 있고 이렇게 콘솔 박스와 armrest cup holder도 깨끗하죠. 자, 요 앞쪽에 보시면 공조기 라인과 함께 저를 찍어주시면 뒷문에도 이렇게 커튼 블라인드와 함께 열선도 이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고, 이 차 금방 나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짤막한 영상 보시고 마무리 멘트 들어갑시다. 뿅!
자, 저희 중고차프렌즈 완벽한 차량, 베이지 시트의 고급스러움을 느껴볼 수 있는 차량, 완전 풀옵션이죠. 게다가 또 완전 무사고. 차. 저희가 현재 판매하는 금액 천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이 차량에 대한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희 중고차프렌즈 K 세븐 편 여기서 끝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친절.